애비는 늦는데고 우리 둘뿐이요?
아니에요. 지환이 들어왔어요. 이제 곧 내려올 거예요.
꽃게탕은 혜준이가 좋아하는 건디.
그러게요. 삼촌도 일찍 들어와서 같이 드셨으면 좋았을 텐데.
너는 어쩌면 그렇게 형제간에 우애가 없냐? 응?
네?
아, 이럴 때 형수라는 사람이 꽃게탕 끓여놨으니까 일찍 들어와서 저녁 함께 먹자고 하면 혜준이가 좀 좋아하겠어?
그러게요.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. 죄송해요, 어머니.
지환이만 챙기지 말고 시동생도 좀 챙기고 그래야 여자가 중간에서 잘해야 참 형제지간에 응? 부모 자식간에 화목한 법이요.
할머니 저 왔어요.
좌우지간 부모복 하나는 제대로 타고난 줄이나 알아라.
그런가요?
너 아버지같이 부모복 못 타고났을까?
왜요? 할머니 이렇게 정정하신데. 그건 아버지 복이죠.
말은 바로 하는데 내가 자식복이 있어서 좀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는 거요. 너 아버지 같은 효자가 있는 중 아냐? 이놈아, 너도 보고 배웠으면은 아버지한테 잘여. 예? 나중에 너희 아버지도 참 자식복 있다는 소리는 들어야 할 것 아니냐?
어머니, 다음부터 맛있는 거 하면 삼촌한테 들어와서 같이 드시자고 연락할게요.
나이가 몇 살이요? 배울 만큼 배운 사람이 꼭 그렇게 집어서 알려줘야만 알아먹냐? 어휴. 아휴, 어휴. 아니, 이게 허구한 날 뭐 하느라고 이렇게 늦는 거요? 이 일은 뭐 저 혼자서 다 하나? 에휴.
엄마.
아이고 갱씨가, 아이고 네 어디다 그리 돌아다니 쌌노?
아, 얘기했잖아요.
어?
지방에 간다고.
아, 손가락에 종기 났나? 전화 한 통 못하고 뭐가 그리 바빴냐?
전화기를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연락 못했어.
아, 그럼 빌려서라도 해야지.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아나?
아, 이렇게 왔으면 됐잖아요.
밥은 못나?
아니,
반찬 이래서 어쩌고. 저 라면 삶아서 밥 말아 먹을래.
그러죠 뭐. 아, 옷 좀 갈아입고요.
아니, 갱씨가, 너 저 요즘 앉아보자. 아니, 저 내 돈 없지?
무슨 돈? 아, 참. 아, 우리 엄마 돈 냄새는 잘 맡는다니까. 아, 이번 일 수고비는 며칠 있다 통장으로 넣어준다 그랬어요. 받으면 줄게.
아이, 그게 아니고 방을 빼라 쿤다. 어? 아휴, 그냥 아무리 돌아댕겨봐도 우리가 가진 돈으로는 단칸방이 고작이더라. 네 단칸방에서 내하고 살겄나?
아직 계약 기간 안 됐잖아.
아, 복비고 이사비고 다 준다 하는데 비아줘야지 버틸 도리가 있나? 뭐 전세 돌리갖고 아들 가게 차려준다 하네.
엄마는 잘난 아들인데 뭔 걱정이야?
그려, 제발 좀 잘라봐라. 잘난 아들 덕 좀 보자. 에이구.
지금 내 얘기하는 거야?
아, 니 말고 나한테 아들이 또 어딨노?